네, 오늘 하루 제주의 하늘은 온통 뿌옇고 시정이 좋지 않았습니다. 중국에서 발생한 오염물질이 바람을 타고 유입되면서 오늘 한때 제주 지역 대기질이 나빠졌기 때문입니다.
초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 수준을 보이면서 올해 첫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효되기도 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내일부터는 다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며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. 김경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제주 시내 하늘이 온통 뿌옇습니다. 공기 중에 먼지가 떠다니면서 오름의 능선도 희미하게 보이고 외출에 나선 시민들은 마스크를 쓴 채 발걸음을 재촉합니다.
바람도 불고 날씨도 춥고 해서 혹시 바람에 먼지에 가리느라고 마스크는 쓴 거예요.
오늘 오전 열 시 기준 제주 지역 평균 초미세먼지 농도가 일 세제곱미터당 팔십일 마이크로그램으로 나타나면서 올 들어 처음으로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. 초미세먼지 주의보는 평균 초미세먼지 농도가 칠십오 마이크로그램을 넘은 상태가 두 시간 넘게 지속될 때 내려지는데, 중국에서 발생한 오염물질이 북서풍을 타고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대기의 질이 나빠진 겁니다. 본격적인 특보가 내려지기 전인 오전 아홉 시 기준 화북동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시간당 구십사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으며 가장 높게 나타나는 등 제주 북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극성을 부렸습니다. 오후 들어 곳곳에서 찬바람이 강하게 불기 시작하면서 주의보는 다섯 시간 만에 해제됐습니다.
국립환경과학원 예보랑 측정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국외에서 다양한 경로로 이제 그 대기오염 물질들이 유입이 되면서 전국적으로 특히나 제주도에 더 큰 영향을 끼쳤고, 그리고 전국적으로 동일하게 많은 영향을 끼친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이런 가운데 밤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내일부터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며 춥겠고, 기압골과 해기차에 의해 만들어진 구름대의 영향으로 모레까지 곳에 따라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. KCTV 뉴스 김경임입니다.